유형 십육 번 엔피알과 엔씨알을 이용한 증명. 자, 팔백구십사 번 보면 R이 일, 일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을 때 뽑아내는 것보다는 이제 더 작다는 거지. 지금 이렇게 나왔을 때 엔 마이너스 일 피 R 플러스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 알 마이너스 일이 엔피알이 된다는 걸 증명하라는 거야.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엔피알이 어떻게 된다는 거지? 엔피알이 n factorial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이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여기에 있는 n factorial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일까지 곱하는 거지. 이렇게. 그러면 이거를 n만 떼놓고 생각을 하면 여기 있는 이 뒤에 있는 애를 집중을 하자. 여기 있는 이것까지를 보면 여기 있는 애는 뭐가 되는 거야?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마찬가지 한 개 더 빼놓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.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을 빼놓고 생각하면 여기 있는 애들은 엔 마이너스 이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여기 있는 애를 갖다 증명을 해본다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일 피알 플러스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피의 알 마이너스 일 이거를 계산한 결과가 여기 있는 얘하고 똑같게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자, 여기 있는 애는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리고 플러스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뺀 거니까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여기 있는 이게 지금 나타내는 목표가 여기 있는 이것과 같아짐을 보이면 되는 건데, 이거는 지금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는 이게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과 같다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에 이게 지금 뭐야? 엔 마이너스 알보다 한 개 더 작은 거지. 여기에는 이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여기에다가 n, 즉 다시 말하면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하면, 이렇게 곱하면 이게 뭐가 된다는 거야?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이 된다는 거지. 하나 더 큰 숫자를 곱한 거니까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숫자에 위아래다 똑같이 엔 마이너스 알을 곱한다고 생각해보자.
통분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하는 거야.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니까 이것도 역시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바꿔줘야겠지. 그러면 n 마이너스 r을 곱하고 마찬가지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 factorial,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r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플러스 r 곱하기 n 마이너스 r factorial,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분모가 뭐라, 뭐가 되는 거야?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니까 한 번에 쓸 수 있겠지. n 마이너스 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고, n 마이너스 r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플러스 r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게 지금 공통으로 있지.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묶어낸다. 그러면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그리고 n 마이너스 r 플러스 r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니까 결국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니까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n factorial과 같은 거지. 그러면 위에 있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? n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고, 결국 이거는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이렇게 증명이 된 거야. 그러니까 증명할 때 여기 있는 애의 기준은 뭐야? 예, n 마이너스 r factorial로 분모를 통분해서 여기 있는 이거가 됨을 보이는 거지. 이렇게 증명하면 되는 거야. 팔백구십오 번 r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을 때 r 곱하기 엔씨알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c의 r 마이너스 일이 된다. 일단 이거의 증명은 여기 있는 이게 이거가 됨을 보이는 걸로 증명을 할 거야. 자, 그러면 일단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c의 r 마이너스 일을 먼저 살펴봐야겠지. 그렇게 하기 위해선 먼저 엔씨알을 먼저 보자. 엔씨알은 여기에 r factorial을 곱한 게 뭐가 된댔어? 엔피알이 된댔지. 그리고 엔피알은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n팩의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, 그렇다면 엔씨알은 n factorial 그 다음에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 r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것도 역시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그리고 factorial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여기 있는 조합에서 가장 큰 특징은 fac, fac분의 fac이 된다는 거야. 그럴 때 여기 있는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하는 게 뭐가 되는 거야? 여기 있는 위에 이게 나오면 조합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. 예를 들면 이런 형태지. 칠 팩에 삼 팩이다. 이것이 십 팩 이렇게 써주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십 씨 칠. 이게 이제 만약에 순서가 바뀐다라고 생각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삼 팩에 칠 팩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? 이렇게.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똑같은 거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. fac fac분의 fac은 항상 조합이 될 수 있음을 생각하고 있어야 돼. 자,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거 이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여기 위에 이렇게 곱해지면 여기 있는 이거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니까 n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밑에 분모는 n 마이너스 r의 factorial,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대로 되는 거고, 내가 지금 보여야 되는 건 r 곱하기 엔씨알이 됨을 보여야 되니까 여기서 엔씨알의 식이 여기서 나와야 돼. 엔 마이너스 r은 나왔는데 이게 r factorial이 안 나왔지. 그럼 여기에 곱하기 r 곱하기 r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게 r factorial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n factorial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r의 factorial, 그 다음에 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곱하기 r 이렇게 써지는 거지. 그리고 fac, fac분의 fac인데 이거 두 개 더한 게 여기는 이게 나오는 거지. 그러면 이건 r이고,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제? 엔씨알이 되는 거지. 그리고 곱하기 r 이렇게 이렇게 증명이 된 거지. 지금 여기는 이게 나왔으니까. 그래서 r 곱하기 엔씨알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씨의 알 마이너스 일과 같다는 거지. 너무 크게 썼네. 이렇게. 자, 자 팔백구십육 번 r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을 때 엔씨알은 엔 마이너스 일 씨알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씨의 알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데, 이건 조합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공식이야. 조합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공식이고, 자, 이걸 이제 한번 증명해 본다. 엔씨알은 아까 본 것처럼 fac fac분의 fac이지. 엔 마이너스 알 fac, 알 fac, 그리고 엠팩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얘도 마찬가지야. 여기 있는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여기 있는 얘가 됨을 보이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씨알 그 다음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씨의 알 마이너스 일, 이거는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의 factorial, 그 다음에 r factorial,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이거 두 개 뺀 거, 그 다음에 r팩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 factorial. 마찬가지 플러스 엔 마이너스 r의 factorial 두 개 뺀 것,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, 그리고 위에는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여기 있는 이것과 같음을 보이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야. 이 분모가 두 개가 통분이 돼서 여기 있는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이 나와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에는 이거 왼쪽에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가 곱해져야 되는 거야? 곱하기 엔 마이너스 알이 곱해져야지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이 되는 거지. 두 개 차이가 한 개 차이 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여기는 엔 마이너스 알 팩 나왔고 이게 r팩으로 바뀌어야겠지. 그러면 여기에 뭐야? 곱하기 r이 돼야지 r factorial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, 이것보다 한 개 더 큰 걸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. 이것도 마찬가지. 이것보다 한 개 더 큰 걸 더 곱해야지 여기는 이 r팩이 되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여기에는 이걸 계산하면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되는 거고 r factorial 되는 거고, 분모 분자에 엔 마이너스 r을 곱했으니까 엔 마이너스 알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플러스 여기 있는 애도 마찬가지야. 얘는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곱하니까 r factorial 이렇게 되지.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곱하기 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분모는 통분이 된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, 그 다음에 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위쪽에 보니까 엔 마이너스 일 팩, 엔 마이너스 일 팩 공통이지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묶어주고 엔 마이너스 알 그리고 플러스 r 이렇게 쓰는 거지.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곱하기 n이니까 n팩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알의 factorial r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결국 이게 됨을 보이는 거지. 똑같은 거니까. 자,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씨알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씨의 알 마이너스 일은 엔씨알이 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.